삼, 이, 일, 액션. 네, 안녕하세요. 축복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제 리플레이를 받아서 하는 어, 영상인데요. simba12345님, 엔에이 서버에서 플레이하시는 분이죠. 리플레이를 받아서 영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엠 일 전차를 타고 있는데 자꾸 게임을 나는 그냥저냥 하는 것 같은데 평딜은 한 천이백에서 천삼백 정도 나온다고 기억하고 있습니다. 얘기 아까 해주셨는데 천이백, 천삼백 정도 나오는데 승률이 막 삼십 퍼센트대다. 그래서 왜 이렇게 질까 그런 얘기를 하셔서 제가 한번 리플레이를 받아서 한번 뭔 상황 때문에 지는지를 한번 보려고 합니다. 왜 지는지. 자, 일단 첫 번째로 저는, 어, 엠 일 전차 고폭탄 한 클립만 두는 거를 해요. 저는 그렇게 해요. 왜냐면 이제 탄이 그렇게 많, 많지가 않아요.
후원금 게이지가 초기화됐넹. 축하요.
김무리님 천원 감사합니다. 후원금 게이지가 삼십 일 동안 네, 다 쌓이지 않아서 초기화가 돼버렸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여튼간에 샌드리버 맵이고, 어, 엠 일 전차의 특징은 일단 높은 부항각, 좋은 부항각과 포탑 방어력, 차체 방어력은 그렇게 높은 건 아닌데 낮은 편도 아니에요. 딱히. 에이티투 귀엽네. <laughs> 저 몇 발 쏘다가 튕기거든요. 저렇게 쏘면은. 아군 사격 한 세 발 정도, 네 발 정도 하면 도탄 그냥 튕기니까 그냥 무시하시면 돼요. 네, 나한테 와가지고 차를 미는 게 문제지. 일단 풀업이신 것 같기도 하고요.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긴가민가 한데, 여튼 어, 뭐 우리 엘크가 시야를 잘 따주고 있네요. 일단 어, 이 엠 일 전차의 특징이 뭐냐면은 시야 범위가 좀 좁아요. 그것도 있어요. 시야 범위가 좀 좁은 편에 속하고요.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뭐 얘기를 드리려면은 이게 탄 데미지가 한 발당 삼백이십 데미지일 거예요. 그쵸? 삼백이십 데미지, 네 발 클립. 이백십칠 관통력으로는 이제 팔 탑방에 왔을 땐 크게 뭐 부족함이 없는데 구 탑방이나 십 탑방에 갔을 때 좀 부족함이 있어서 골탄을 쓰게 되는데 골탄이 관통력이 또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이백사십이. 골관이 한 이백육십 대 정도나 이백오십 대 정도면은 좀 안정적으로 뚫을 수 있는 전차들이 많이 생기는데 이백오십 대도 안 되는 이백사십이 관통력이라 좀 어려운 상황들이 많이 나오죠. 일단은 위쪽 라인 언덕 위쪽으로 올라오시긴 시도했는데 일단 이 엠 일 전차 부항각을 활용하기 딱 좋은 포지션이 하나 있어요. 여기 정면만 볼 수 있습니다. 정면만 보, 보시면 돼요. 저 티 이십 쪽을 사격하기 좋은 포지션인데 여기 포지션이죠. 여기 포지션에 딱 올라가지만, 아, 요, 여기 넓게, 넓게 보시면 돼요. 여기 넓게 해서 여기 hull down 하면서 이렇게 쓱 하고 올라가시면은 짜잔, 초탄 쏘실 때 정확하게 그냥 데미지를 주시는 사격으로 두 발 쏘셨어도 됐어요. 트랙을 굳이 초탄에 끊으실 필요 없이 그냥 데미지 주는 사격으로 두 발 쏘셨으면은 다음에 클립을 리로드를 걸었을 때 두 발대로 또 정리가 가능하잖아요. 그러니까 탄 소모를 적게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 때문에 어, 굳이 이제 저렇게 쏘지 않으셔도 됐고요. 리로드 걸고 진행, 진행하시는 상황입니다. 일단 상대방 전차 top tier급 전차들이 센터 쪽 라인, 그 옛날에는 물가였거든요. 여기 지금 디펜더하고 리버티 전차랑 교전하는 지역, 물가 지역이었는데 패치가 돼서 좀 달라졌죠. 달라지고 뭐 여튼 그렇게 됐습니다. 디펜더가 보이는 교전 지역 이쪽을 이제 아군들이 침투하고 있네요. 상대방이 침투하고 있네요. 자, 리로드 중간에 이제 딸피 전차 정리하실 거는 이제 스픽이 잡겠죠. 스픽이 잡을 테니까 그냥 두시고요. 언덕 위로 올라가셔서 미리 사선 대기를 하시면 저 티이십과 레오 전차를 사선을 깔끔하게 만들어 두시면서 바로 즉각 사격이 가능하게 준비를 하셨으면 좀 더 좋았다고 봅니다. 결과적으로 일단 얘네들이 도주를 했지만요. 결과적으로는요. 음, 사선이 나오려고 하네. 에임을 조여서 사백오십 미터이기 때문에 못 보겠죠. 에임 다 조이시고 에임을 천천히 조, 그냥 천천히 보고 천천히 쏘세요. 에임을, 그러니까 클립 전차들은 한 발 사격할 때 명확하게 정확하게 사격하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탄 한 발 한 발 흘리면은 좋지 않아요. 장거리 교전일 때 풀 에임 한 거 정확하게 확인하시고 쏘세요. 풀 에임 한 거 정확하게 확인하시고 쏘세요. 이렇게 탄을 흘리시면 안 되고, 지금 아군 base cap circle 부분 쪽이 지금 상대방 헤비 전차가 굉장히 다수가 왔잖아요. 클립 탱크가 이제 갖는 단점인 게 뭐냐면은 어디 라인 일 점 돌파를 할 때 탄을 흘려서 리로드를 걸게 되면은 상대방 전차들이 당신에 대해서 싸잡아 먹기 위해서 달려들 수 있다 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조금, 어, 주의하시면서 교전을 하셔야 되고요. 레오 전차를 잡을 거니까 지금, 어, 이거는 아군들이 못한 것도 있지만 라인 돌파가 가능했던 top tier급 화력 전차였기 때문에 top tier의 화력을 살릴 수 있는 포지션 그리고 사격 그 부분을 좀 더 살렸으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지금도 집탄이 잘 된 거지 이게 맞은, 맞을 만한 상황은 아니라고 봐요 저는. 조금 이미 탄이 빠졌고 에임을 좀 더 쏠 수 있으니까, 좀 더 좋을 수 있으니까 탄을 흘리면 안 됩니다. 탄을 흘리면 안 돼요. 탄 흘리면은 바로 반격 받아요. 오케이, 탄 빠졌고요.
그러니까 상대 아군 전차들이 못한 것도 있는데요. 그냥 쏘셔야 돼요. 이런 건 그냥 쏘셔야 돼요. 예, 이런 건 맞아요. 왜냐면은 상대방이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 나는 어차피 탄이 한 발 있고 상대방이 이걸 인지를 하고 그냥 달려올 경우에 내 리로드 시간보다 상대방이 다 가까이 오는 시간이 높, 빠르니까 그냥 쏘시는 게 지금 같은 상황 맞아요. 그러니까 이 탄을 비우느냐 못 비우느냐, 아니면 리로드를 돌리느냐, 기동을 하느냐, 뭐 이런 것들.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클립 탱크가 그러니까 모든 전차 병과 중에서는 경전차가 제일 어렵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주포 제외. 자주포는 조금 예, 잘 타기 위해서는 엄청 어려운데 개인적으로는요. 근데 좀 적당히 타기 위해서는 그냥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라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한 발 한 발 쏠 때 신중하게 쏘셔야 되고요. 여기서 지금 여기서 또 있는 게 아니라 뒤로 더 빠져나오시면은 지금 어디서 쏘시면 되냐면은 여기 코너에서 쏘시면 돼요. 아니면 더 나가서 쏘시거나. 근데 이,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이상 어중간한 위치에 있죠 지금. 그러니까 상대방 전차 어디선가 탄이 날라오는 거에 다 맞게 되고, 지금 언덕 뒤쪽에 사일육 전차가 올 텐데 사일육 전차가 올 거 생각해서 언덕 뒤에 미리 대기하고 있었으면 사일육 리로드 걸자마자 사일육을 잡을 수 있도록 했었으면 좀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Sprocket 사격이 잘 안 돼도 상관없어요. Sprocket 사격이 잘 안 돼도 상관없으니까 상대방 전차 측면 교전을 정확하게 할 수 있도록 명확하게 쏘신다거나 이동을 하신다거나 하시면 좋습니다. 상황 판단에 대해서 조금 이제 클립 전차들은 기동을 해야 되는 타이밍이 분명히 있고요. 기동을 하지 못하면은 손해를 보는 타이밍이 분명히 있습니다. 올라오면 이육이 에이가 쏠 것 같은데, 오예. 뭔가를 고치셨지만 사실상 지금 의미 없긴 해요. <laughs> 사실상 큰 의미는 없는데. 죽어 얏! 네, 이렇게. 그러니까 뭐냐면은 top tier급 화력이 투자된 라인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어, 클립 탱크는 뭔가, 뭔가 독자적으로 행동했을 때 어떤 걸 해야 되냐면은 상대방 전차를 죽여야 돼요. 죽고 라인 해소를 해서 다른, 다른 방향으로 기동, 죽고 라인 해소해서 기동, 죽고 라인 해소해서 기동, 이런 식으로 운영이 돼야지 어, 교전 시간이 죽이지 못했어요. 그럼 손해를 보는 거예요. 그만큼 리로드를 걸어야 되고 리로드 거는 만큼 아군 전차가 교전하고 있는 과정이고 그만큼 손해를 보는 과정이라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탑전차로 왔다, 가장 하위 티어로 왔다, 그거와는 관계가 없어요. 한 클립을 쏠 때, 한 발을 쏠 때 명확하게 데미지를 줄 수 있도록 하는 게 좋고, 아무래도 북미 서버니까 핑이 튀고 막 하니까 좀 어려우실 수 있어요. 근데 최대한 집중해서 쏠 수밖에 없게끔, 최대한 집중해서 쏘게끔 계속 신경 쓰시면서 하셔야 됩니다. 개인적으로 이번 플레이가 딜은 많이 박았으나 사실상 영향가 없는 딜이라고 생각해요. 티 이십 잡는 게 사실상 뭐 상대방 베이스에 침투할 수 있는 여지를 남겨준다거나 아니면 뭐 상대방이 회군할 수 있는 치명적인 역할을 한다거나 그런 게 아니었고, 그리고 잡는 과정도 굉장히 오래 걸렸을 뿐더러 상대방을 놓치기까지 했었죠. 상대방이 다가왔으니까 결국 잡은 건데, 그리고 리오 전차도 결과적으로 잡는데 거의 후반부 쪽에 제압을 해냈죠. 두, 두 가지를 제압해냈지만 사실상 큰 의미 없는 제압. 그죠? 왜냐면 센터 쪽 라인이고 남쪽 라인이 다 밀렸으니까. 그 과정에 당신이 만약에 있었다라면 그 과, 과정에서 센터와 남쪽 라인이 밀리는 과정에서 당신이 만약에 그 도움, 도움을 해줬었다라면은, 도와줬다라면은 밀리기보다는 되려 제압을 했을 가능성까지 생각을 해보시면서 플레이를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튼간에 라인에서 가급적이면 혼자 솔로 행동을 하는 거는 이제 독자적으로 행동하는 상대방 제압해버릴 수 있는, 그리고 그런 화력을 갖춘 전차로 하는 게 좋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이번 에밀 전차 플레이 봤습니다. 아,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다음에 뭐 몇 개 더 보내보시면은 이제 좀 제대로 분석이 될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독자적으로 뭔가 해보시려는 것 같아요. 그 부분이 좀 아쉽네요. 일단 잘 봤습니다. 그러면은 리플레이 방송은 쫑.